네, 안녕하세요. K락스 채널 구독자 여러분, 국대은규입니다. 오늘은 제 방, 이 침대에서 어, 경기 준비를 위한 한 가지, 이 스틱의 bottom 테이핑을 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우리 배달이 오면 이렇게 고무 마개가 bottom을 막고 있죠? 이렇게 어, 룰이 왜냐면 스틱 bottom을 막, 막아줘야 되는 게 이 룰이에요. 이, 이게 떨어져서 날카로운 부분이 드러나게 되면은 이게 어, illegal, 파울이거든요. 그래서 이 고무 bottom으로 막아준 채로 배송이 보통 오는데, 저는 이 고무 bottom을 별로 안 좋아해요. 왜냐면 이게 그냥 경기하다 보면 떨어지고 또 점점 슬슬 내려가, 떨어지지 않도록 슬슬 내려가면은 이 손의 위치가 굉장히 불안정하고 거슬리거든요. 그래서 저는 보통 이 bottom을 바로 제거하고 어, 저만의 방식으로 테이핑을 감습니다. 오늘 이 스틱은 황석진 선수 스틱이기 때문에 이렇게 bottom이 그대로 달려 있는데요. 어, 제가 허락을 맡았고 어, 허락하에 이 bottom을 버리고, 아, 버리진 않고 모셔두고 저만의 방식으로 테이핑을 감은 다음에 이번 주 이십팔 일에 있는 외대 또 익스트림과의 경기 때 이 스틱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이 고무 마개보다는 더 발전된 방법이, 방법이기 때문에 황석진 선수 기량 발전에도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우선 이 고무 마개를 제거해 보겠습니다. 이 드래곤플라이는 샤프트가 어, 이 절반만큼은 속이 차 있어요. 그리고 이만큼은 구멍이 뚫려 있는데, 이 차 있는 부분을 위쪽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어, 다 보통 스틱과 마찬가지로 이 bottom 부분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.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으면 파울이라 했죠. 자, 그래서 필요한 게 이 테이핑입니다. 테이핑으로 이 밑부분을 돌돌돌 감아줄 거예요. 뭐 사람 스타일에 따라서 엄청 두껍게 무겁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, 제 방법은 얇고 어, 좀 조금만 해서 무게도, 이 샤프트의 무게도 가볍게 해주면서 손에 착착 감기고, 또 이거 너무 크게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잡았을 때 손이나 이 손목이 걸리적거려서 뭐 one hand ground ball이라든가 또는 이 한 손으로 누군가를 이 공을 뺏기 위해서 때리는 동작을 할 때 굉장히 거슬리고 오히려 본인이 아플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두껍지 않게 적당한 양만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어, 이 구멍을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좀 두꺼운 테이핑을 좀 가져올게요. 어, 이렇게 막는 거는 엄청 중요하진 않아요. 근데 너무 길게 할 필요 없이 딱 막을 정도, 그 다음에 주변을 살짝 둘러줄 정도만 해주면 되고요. 마무리는 그냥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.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 잘 보이시죠? 자, 이제부터 이 얇은 테이핑을 감아 볼 건데요. 어, 너무 이 끝 라인에 맞춰서 감는 게 아니라 이 절반 정도 넘게 해서 천에 감을 거예요. 왜냐하면은 어, 이거를 딱 맞춰서 감게 되면은, 또는 좀 모자라게 감으면은 우리가 보통 뭐 걸어 다니거나 할 때 이 부분을 바닥에 찍고 다니기도 하잖아요. 그러다 보면 여기가 그냥 구멍이 뻥 뚫려 버려요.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또 여기를 보호하고자 또 상대방, 경기 중에 상대방에게 어, 해가 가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상대방 배려 차원에서 조금 넘게 저는 감고 있습니다. 어, 대신에 뭐 스틱이 좀 길어지는 효과가 있지 않느냐 하는 분들이 있, 있을 텐데 뭐 큰 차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, 제가 이러, 이 정도 두께로 감은 다음에 교차해서 이 정도, 어, 두께로 또 감고 이렇게 교차해서 감을 거기, 감을 거예요. 한번 보세요. 자, 절반 정도. 이렇게 하면 힘이 없을 것 같은데 어차피 여러 번 감을 거고, 그 다음에 바닥에 내려쳐서, 어, 단단하게 만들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음, 몇 번 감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한번 대략 세보면은 다섯 번? 다섯 바퀴? 돌렸죠? 한 다섯 번만 더 감아볼게요. 사실 정확히 몇 번 돌렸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한 이 정도만 해볼까요? 한 일곱 바퀴?
몇 바퀴만 하고 끊어보겠습니다. 자, 모양, 모양이 깔끔하진 않은데 상관없어요. 어차피 다 좀 이따 뭉개버릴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이거보다 조금 밑에 절반 정도를 서로 덮을 수 있을 정도로 감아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야 튼튼한 것도 있고 스틱이 길어진 효과, 아, 내가 좀 예민하신 분은 스틱이 좀 길어진 것 같은데 하는 효과도 없앨 수 있어요. 어, 저는 한 이천십사 년에는 이걸 엄청 두껍게 무겁게 감았어요. 그때 같이 라크로스 했던 스티브 라포렛이라는 캐나다인 아저씨가 있었거든요. 지금 한 마흔세 살? 마흔다섯 살 되신 형님인데 진짜 라크로스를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도 아깝고 그냥 인생 자체가 라크로스이신 분이 있는데 그분 따라서 슈팅을 무거우면은 추 역할을 해서 좀 더 세게 던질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되게 무겁게 경비를 떴었어요. 그런데 확실히 이게 테이프가 무게가 얼마 안 하는 것 같아도 막상 딱 조금만 감아보면은 그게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천십오 년부터는 제가 이 스타일을 바꿔봤거든요. 엄청 조금 이렇게 지금처럼 하는 걸로. 근데 그게 너무 저한테 딱 잘 맞아서 현재까지 이 방법을 고수하고 있고요. 어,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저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중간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많이 남잖아요. 이 부분은 바닥에 쳐주세요. 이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이렇게 해야, 어, 평상시에 여러분이 지팡이로 짚고 다녀도 굉장히 튼튼하고요. 조금만 더 감아볼까요? 좀 손이 빠지려고 하는 경향이 좀 있어서.
어, 좀 많이 감은 것 같은데. 어, 네, 딱 충분한 것 같아요. 네. 다 묶으셨으면은 여기에다가 라이터 칠 한번 해주세요. 왜냐면 아무래도 잔털이 많아요. 잔털도 깔끔하게 제거해주고 열을 가한 다음에 꾹꾹 더 눌러주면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튼튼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잘못해서 이렇게 태우면은 연기가 납니다. 네, 여기까지 됐고 이 밑부분 좀 끈적끈적거리니까 두꺼운 테이프로 좀 감아서 어, 감춰주겠습니다. 네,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이터로 한번 어, 따뜻해. 네, 이렇게 하면은 경기용 bottom 완성된 거고요. 아, 정말 간단하죠? 무겁지도 않고 굉장히 편해요. 튼튼하고. 그러니까 여러분도 제 영상 보고 따라서 꼭 해보시고 경기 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bottom 테이핑 하는 거에 대해서 댓글로 뭐 의견이나 어, 질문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안녕.